그럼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름 옷은 일단 여름 원피스를 샀는데 요거고요. 요게 약간 이렇게 엄청 시원한 재질이에요. 좀 주름 있는 그런 재질인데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. 한 좀 미니 원피스 스타일. 근데 허리 라인이 없어서 좀 벙벙해 보일지도 모르겠어서 한번 입어보고 반품할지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가운데가 좀 이것도 나시 원피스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 브라운색 원피스입니다. 아, 약간 나시 블라우스? halter neck 블라우스인데 블라우스입니다. 이렇게 자수 같은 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. 바지 이렇게 이렇게 입을 만한, 그냥 휴, 여름에 리조트 룩으로 입을 만한 이렇게 고무줄 바지를 샀습니다. 와이드 핏이고요. 그다음에 요거 요거는 제가 매장 가서 입어봤는데 이렇게 겉에 걸치기에도 좋고 그냥 딱 무난한 기본템이더라고요.
바지. 짜란! 여름 모자예요. 요런 햇빛 가리는 게 하나 필요했는데 세일하길래 마침 사봤어요. 겨울 제품들 좀 샀는데 요새 이렇게 레이어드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실크 원피스 느낌으로 이렇게 사봤습니다. 이거는 가디건인데 좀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이 카라가 세일러 카라 느낌이어서 치마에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입기에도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 좀 흰색의 치마, 줄 이렇게 플리츠 치마 같이 샀습니다. 이 치마를 원래 예전부터 살까 고민을 엄청 했는데 세일을 하길래 샀는데 사이즈를 분명히 제가 엠 사이즈를 시킨 것 같은데 또 에스 사이즈가 왔네요. 이거